어, 거의 뭐 높이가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좌식 활동을 하기 위해서 황제 시트 평탄화 위에 앉으셨을 때 아까 말씀드린 순정 시트에 앉았을 때처럼 이 천장 좌식 높이가 넉넉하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토마루 더벤의 벤입니다. 자, 오늘도 스타리아 차량 황제 시트 작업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라운지 구 인승 차량이고요. 육 인 개조로 황제 시트를 넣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자세하게 어, 내부 공간들 좀 활용하는 방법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 매번 말씀드리는 것처럼 바닥 작업은 프리미엄 엠보싱 장판이 들어가게 되었고, 여러분들이 뭐 차박 용도로 쓰시거나 데일리 용도로 쓰실 때 이 바닥 작업은 필수입니다. 저희가 카니발 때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스타리아 역시 이렇게 엠보싱 하나만 깔아 주어도 분위기 자체도 바꾸실 수가 있고요. 청소나 관리를 하실 때에도 훨씬 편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일단은 평탄화 차박 모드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활용할 수 있는 첫 번째 구조인 어, 실내 뭐 카페라고도 저는 자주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 뭐 커피 한잔 하시거나 요즘엔 뭐 술자리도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이렇게 차 안에서 하셔도 정말 부족함이 없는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황제 시트를 이렇게 놓고 라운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순정으로 회전이 되기 때문에 이 중간 삼 열 부분에 테이블 하나만 간이 테이블을 놓아주시면 여러분들이 식사를 하시거나 내부 공간을 활용하시는데 너무나도 편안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공간 자체도 너무 넓은데 이렇게 창문이나 또 썬루프가 있으시다면 이 개방감 또한 좋기 때문에 뭐 답답함 없이 실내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는 게 스타리아의 첫 번째 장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시트를 레일 끝으로 밀어 두었는데요. 이렇게 밀었을 때에도 트렁크가 닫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내부에서 무시동 히터를 트시거나 하면은 정말 사계절 내내 뭐 굳이 식당 가지 않아도 될 만큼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오고요. 사실 여러분들이 캠핑장에 가셔도 야외 쪽에 이렇게 테이블을 피시거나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만들어야 되는데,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서 식사를 하시거나 뭐 술자리를 즐기신 다음에 잠시 뒤 보여드리는 황제 시트 침대 모드만 만들어 주시면 정말 뭐 외부에다가 다른 텐트나 테이블 이렇게 불편하게 치시지 않아도 내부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뭐 카니발 하이리무진처럼 천장 작업이 돼 있는 것도 아닌데 이 공간감이 어마어마하고요. 지금 이 시트 높이가 잠시 뒤에 붙여서도 보여드릴 거지만 이 열 시트랑 높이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행 중에 그냥 순정 시트에 앉아 있는 것처럼 어, 이 천장에 머리가 닿지도 않고 좌식 활동을 하는데에도 전혀 무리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평탄화를 진행해 볼 건데, 어, 이 황제 시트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가 총 세 군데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시트의 armrest 부분에서 시트의 등받이와 언더 서포트, 여기 아래쪽 발받침이죠. 어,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열선 버튼 또한 armrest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벽면, 여러분들이 실내에서 평탄화 하실 때에는 이 열 벽면의 버튼을 이용을 해서 시트의 등받이와 어, 아래쪽 방석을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트렁크 쪽으로 오시면 자, 이렇게 뒤쪽 벽면에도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야외에서나 차량 안에서나 어, 평탄화하거나 시트를 조절하실 수 있는 편리함까지 더해 드렸고요. 어, 그래서 여기 있는 레버를 당겨 주시면 시트를 편하게 앞으로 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밀어주시고, 자, 이렇게 시트를 밀었을 때에는 또 사 열 공간이 통째로 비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캠핑용품, 텐트 같은 것도 편안하게 신으실 수, 어, 실으실 수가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시트를 앞으로 좀 밀어서 이 트렁크를 열고 뒷공간을 활용하는 것도 매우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사용을 해보시다 보면은 이런 다양한 활용법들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전동으로, 이게 무시동 상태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차박지에서 굳이 시동을 걸지 않으셔도 평탄화를 하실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내 공간 활용하다가 아 이제 자야겠다 하면 그냥 시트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눕히기만 하면은 바로 취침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랫부분에 방석까지 올려주시면 일단 평탄화가 완성이 되고요. 정말 일 분 안에 끝낼 수가 있습니다. 이 평탄화를. 사실 여러분들이 뭐 평탄화 제품 여러 가지 뭐 구경도 해보셨을 거고 직접 사용도 해보셨겠지만 이렇게 편안하게 평탄화를 할 수 있다는 제품이 얼마나 될까. 네, 저는 황제 시트가 정말 좋은 제품이고 그만큼 많은 분들이 찾아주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눕혀주시면 평탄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제가 항상 스타리아 리뷰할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이 개방감과 공간감은 정말 어떤 차량이랑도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길이가 대략 한 백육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이제 기본 평탄화 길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차박을 하실 때는 제가 이렇게 헤드레스트를 헤드레스트를 연장을 해서 사용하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사용했을 때는 대략 한 백칠십오, 제 이제 신장이 백칠십오 센티미터인데 누웠을 때 딱 맞습니다. 발이 바깥으로 나가지도 않고 정말 편안하게 누워 계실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겁니다. 네, 황제 시트랑 순정 시트의 높이가 어, 거의 뭐 높이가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좌식 활동을 하기 위해서 황제 시트 평탄화 위에 앉으셨을 때 아까 말씀드린 순정 시트에 앉았을 때처럼 이 천장 좌식 높이가 넉넉하다. 정말 머리 하나 넘어갈 정도로 공간이 남기 때문에 그냥 허리 쭉 펴고 앉아 계실 수 있고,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이게 백칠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이 열 시트와 연결을 해주게 되면 대략 한 이 열 시트 이 방석 길이만큼 또 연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키가 아무리 커도 편안하게 누워 있을 수가 있다. 이런 장점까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또 이 이 열 시트 사이 공간에 뭐 사이즈가 맞는 수납함이나 폴딩 박스 하나 넣어주시면 또 이 공간은 여러분들이 테이블 용도 혹은 수납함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 시트 하단 부분에도 어느 정도 여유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스텔스 차박을 하시거나 어, 차 안에서 주무실 때 사용하던 짐들을 어디다 둬야 될지 조금 그런 막막한 상황이 오게 되는데, 이제 여기 아래 공간에다가 다 집어넣어 주시면 이제 주무실 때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점까지. 사실 뭐 스타리아는 카니발과 비교했을 때 사 열 수납함이 없기 때문에 어 뭐 짐을 싣거나 전기장치, 파워 뱅크 같은 걸 놓기가 애매한데, 저는 이 정도 공간만 잘 활용을 해주셔도 뭐 파워 뱅크 설치하고 뭐 무시동 히터까지도 전혀 문제없이 사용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제 제가 스타리아를 가장 추천드리는 이유, 이 개방감입니다. 개방감. 여러분들이 보통 차박지에 가시면 이제 트렁크를 열고 시간을 보내시는 경우가 많은데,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뭐 보시다시피 창문과 이 트렁크 쪽이 정말 큽니다. 널찍널찍하기 때문에 그냥 차 안에 앉아 있어도 답답함을 느끼기가 어렵고, 네, 뭐 풍경까지 쉽게 즐기면서 차 내부에서 모든 활동을 끝낼 수 있다라는 게 이 스타리아 황제 시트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데일리 차량으로서의 매력적인 부분이나 이런 걸 따졌을 땐 역시 저는 카니발이 조금 더 어, 패밀리카의 대명사답게 좀 더 추천을 해드리고 싶지만, 이 황제 시트를 활용하는 면에서 어, 실내 차박, 스텔스 차박을 할 때는 이 스타리아를 솔직히 따라올 수가 없다. 네, 정말 차 바꾸고 싶습니다. 그죠? <laughs> 네, 그 정도로 정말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천이십이 년 뭐 차박이나 캠핑을 좀 꿈꾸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은 스타리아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채널에 오시면 저희 카니발과 스타리아 황제 시트 작업된 차량들 모두 올려두었으니까요. 편안하게 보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